네, 안녕하세요. 창파신입니다. 제가 이번에 캄보디아로 해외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우리 같이 스터디 하시는 대표님들이 그 항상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해외 출장 이야기거든요. 제가 미숙하지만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는 무역을 하다 보면 발급해 주는 브이아이피 그 출입국 우대 카드인데요. 이 카드 있으면은 출입국 할 때 십 분이 채 안 걸립니다. 이게 사업은 할 줄 알아도 유튜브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가볍게 비즈니스하고 이제 얼굴 익히고 관광하고 맛있는 거 먹고 오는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도 가벼운 마음으로 같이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상거래 유통을 하다 보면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게 돼요. 이게 곧 여러 그 대표님들의 일이 될 거니까요. 제가 있는 이 자리에 대표님들이 계실 거라고 상상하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분명 재미있으실 거예요. 어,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하게 되면은 <laughs> 그 프리미엄 라운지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 카드 만들 때 가급적 프리미엄 카드로 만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연회비는 어차피 상품권 같은 것들로 다시 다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정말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요. 그 라운지별로 음식이나 음료, 술 같은 알코올들이 워낙 여러 가지니까 꼭 한 번씩 다 가보시는 것도 재미 중에 하나일 거예요. 어떤 것을 얘기할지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는 시간을 여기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노트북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저는 체크인 과정이 꽤 짧기 때문에 보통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옵니다. 사실 공항을 다 둘러볼 수도 있고요. 그 티켓팅을 하기 전에 일부러 사람 많은 데에서 커피 한 잔을 하곤 합니다. 그러면 공항을 그 꽉 채운 북적이는 사람들, 그 캐리어나 큰 짐가방을 가지고 웃는 얼굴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은 저까지 마음이 설레어요. 어, 항상 이 비행기를 타고 어딘가 멀리 떠난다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워커힐에서 음식이나 도구들을 많이 제공하는 것 같아요. 워커힐 김치찌개인데 똑같은 김치찌개입니다. 이번엔 굉장히 높은 지디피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신흥시장 캄보디아로 가게 됐습니다. 그 캄보디아의 부총리를 만나게 됩니다. 그 캄보디아는 여러분 알다시피 왕정국가라서 부총리가 부통령입니다. 부총리 주관으로 기업 간 미팅을 하게 됐고요. 굉장히 그 파워는 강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하고만 사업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그런 맥락입니다. 이렇게 더욱이 새롭게 시작하는 곳에서는 또 새로운 사업에서는 더더욱 신뢰할 사람을 찾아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얼마 있지 않은 그런 사업 자금을 날려버리게 되거든요. 이거 날리면 안 되잖아요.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밥을 다 먹고 샤워장을 찾게 됐습니다. 이렇게 저는 밥 먹고 항상 따뜻한 물로 샤워를 다 하거든요. 뭐 샤워도 할 수 있고 양치도 하고 또 비행 중에 편한 반바지, 반팔티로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숙면을 취할 준비를 해도 비행기에서 자봤자 이게 개운하지가 않아요. 아시다시피 이동 수단에서 자는 거는 피곤이 안 풀립니다. 그래도 내일부터 스케줄이 꽤 빡빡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곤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전자상거래 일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일을 겪었습니다. 바퀴벌레가 나오는 창고를 뭐 평탄 작업도 하고 뭐 물 새는 거를 막기도 하고 그 답답한 창고 안에서 콧구멍이 다 막히도록 택배 작업을 하고 또 기사님들 오시면 요구르트 갖다 드리고 정말 이 손이 다 트도록 택배 상하차 작업도 엄청 많이 했었죠. 진짜 일에 미쳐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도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고 벌써 이렇게 뭐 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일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창파신 구독자분들, 우리가 수는 얼마 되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최고의 대표님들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최고는 최고를 알아보니까요. 제가 최대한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서 꿀팁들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 모두 다 잘 돼서 우리 나중에 만나면 어떤 일이 있었다, 어떻게 하면 좋다, 신나게 수다 떨면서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한 이야기보다 제가 실패했던 이야기 많이 들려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실패하지 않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자상거래 관련해서는 해드릴 이야기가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비행기를 타게 되면 진짜 다양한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뭐 미팅을 할까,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될까, 그런 생각을 주로 합니다. 그리고 제가 미팅 준비를 할 때는 뭐 품목이라든지 단가 이런 거보다도 대신에 해당 나라의 그 역사나 인사말을 꽤 공부하고 갑니다. 인사말, 뭐 전쟁사, 아니면은 비즈니스 매너, 그리고 뭐 맛있다, 멋지다 이런 기쁨의 표현들을 꽤 외워갑니다. 우리들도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꽤 기쁘잖아요. 우리가 맨날 말하는 그 관시를 만들기 위해서요. 이 관시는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다못해 한국에서 일을 할 때도 한 달 뒤에 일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데 하물며 외국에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어떤 비즈니스 기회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관계를 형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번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또 어떤 또 찬스가 올지, 아니면은 멋진 야경을 봐서인지 이렇게 이 야간 비행에선 항상 가슴이 콩닥거립니다. 캄보디아 도착했습니다. 바로 편의점에 가서 맥주와 과자를 삽니다. 그리고 이 평균 물가가 어떻게 되는지도 봐요. 그러면은 여기 사는 사람들의 임금 대비 물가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으니까 구매력은 어느 정도 되겠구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유에스 달러가 이게 천오백 엄청 비싼데요?
바로 다음 일정이 시작이 됩니다. 정말 많은 건물들이 올라가고 사람들이 정말 많죠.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 어떻게 천지개벽이 될지 궁금하네요. 시장 조사도 다 하고 갑니다. 요즘 인터넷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 전반적으로 이전 시장 조사는 하고 갔고요. 다만 이렇게 제가 시장 조사를 하고 계획한 대로 움직이고 얘기를 하다 보면 비즈니스적으로 상대방을 대하게 되죠. 그럼 상대방도 저를 비즈니스적으로만 봅니다. 그래서 신뢰를 쌓을 수가 없어요. 사실 사업이 시작이 안 됩니다. 서로 이유만 챙기려고 하다 보면. 특정 상품을 노리고 가면 이게 참 출장의 의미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그 제품을 알아보면 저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이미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가격 메리트도 없어져 있고, 그리고 내가 욕심을 내면 상대도 욕심을 내게 돼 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 욕심을 내는 거 서로 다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방문한 이곳은요, 대형 할인 마트고요. 한인들을 상대로 어, 비즈니스를 하는 곳이죠. 제가 이제 담당자와 이야기를 나눠봤을 때 뭐 입점 조건 같은 것들, 뭐 사입인지 위탁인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그 거래 조건이 있는지, 또 어떤 거를 가장 유념해야 되는지. 제가 들어보니까요, 여기가 도로 상태도 좋지 않고 또 창고 기술력도 많이 좋지가 않아서 유통기한 이슈를 가장 많이 신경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물건들을 보시면은 한국에 있는 모든 물건이 다 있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오프라인 마켓 미팅을 마치고 나서 저희는 또 다음 미팅 장소인 어, 산업단지를 방문하러 가고 있습니다. 가는 도중에 하늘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꼭 또 와보고 싶은 곳입니다. 캄보디아의 대표적인 대도시는 프놈펜이랑 시엠립 그리고 시아누크빌이 있는데요. 요즘에는 그 시아누크빌이 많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베트남의 제주도인 그 푸꺽의 바로 옆에 있어요. 이렇게 산업단지에 도착을 하게 되면 그 땅 주인이죠. 그 부동산 개발업자랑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럼 제가 들었을 때는 여기를 뭐 물류 거점이나 아니면 생산기지로 쓸 수 있을지를 좀 보고요. 땅은 싼데 그럼 근로자 임금은 얼마냐 이런 걸 물어보니까 뭐 한 달에 이백삼 불 정도 이제 갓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신기했던 거는 인터넷입니다. 여기 사람들은 인터넷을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하고 있다고 해요. 현재 통신사가 세 개 정도 들어와 있고 그 통신사들이 치킨 게임을 하게 되면서 일 달러에 뭐 십에서 이십 기가 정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꽤 인터넷을 자유롭게 쓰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이렇게 인터넷이 발달이 되면은 정보의 불균형이 금방 해소가 됩니다. 그러면 교육의 기회가 찾아오게 되고 교육을 하면 할수록 이 사람들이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겠죠. 그래서 국가 발전 속도가 꽤 빠르게 발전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유튜브 하는 사람은 또 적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캄보디아의 지디피 그 구매력 자체가 낮기 때문에 유튜브가 지급하는 광고 수익도 낮다고 하더라고요.
ហើយជាមួយគ្នានេះយើងសង្ឃឹមថ ថ្ងៃខាងមុខតាមរយៈក្រុមគាត់ហើយតាមរយៈការរៀបចំ
이날은 이 대망의 저희 기업 교류회 미팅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 부분은 녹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분위기 자체도 꽤 무거웠었고 기자들도 굉장히 많이 왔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녹화하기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도 기업 소개하랴, 명함 나누랴, 또 미팅하랴, 다음 또 미팅 예약을 잡으랴 굉장히 바빴거든요. 그 자리에서 제가 만나 뵀었던 분들은 뭐 많이 있었습니다. 뭐 화장품 한다던가 뭐 박스, 마케팅, 양고기, 건설자재 분야에 대해선 이런 분들이 또 있으셨고, 가만히 보면은 이 건설 관련 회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역시 인프라를 준비하고 있는 국가 같았습니다. 그렇게 비즈니스 미팅이 일 차로 끝나고 나서 저희는 이제 더 돈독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디너 파티를 가게 됩니다. 캄보디아의 이름 모를 강이었는데요. 강남 강북이 또 보이더라고요. 여기도 분명 엄청난 땅값의 상승이 올 것이고 그 시간이 십 년 내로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남들과 경쟁하는 걸 싫어하는 편입니다. 과거에 항상 경쟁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아요. 경쟁이 있는 시장에서는 그만큼 마진율이 적습니다. 나만이 할 수 있는 나만의 시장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항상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거를 잘하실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항상 여쭤보거든요. 그 안에서 분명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캄보디아 미팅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요. 삼십 년 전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이 캄보디아에서는 아마도 제가 전자상거래 최고 고수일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대표님들이 와도 열 손가락 안에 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맨날 그런 생각 하잖아요. 아, 내가 이 전자상거래를 오 년만 일찍 알았다면, 십 년만 일찍 알았다면. 그게 여기입니다. 이렇게 기회가 있어요. 뭐 캄보디아는 삼십 년 전이니까 너무 과거지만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외에서 여러분의 한번 비즈니스 찬스를 만들어가는 것도 꽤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ព្រោះតែស្រឡាញ់គ្មានអ្វីអាចបំបែកក្តីស្នេហ៍យ៉ាងធំគ្មានអ្វីអាចជ្រៀតជ្រែក Every day and every moment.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이렇게 관광을 일부 하면서 이제 저녁에 있을 비행기를 기다리게 되는데요. 이날은 이제 맛있는 음, 음식도 사 먹고 뭐 시원한 음료수도 사 먹고 길에서 매캐한 경유 냄새도 맡고 또 역사 이야기도 또 듣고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면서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작게나마 이런 유통셀러 그리고 글로벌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의 생활과 기분을 여러분도 느끼셨다면 좋겠습니다. 한국은 정말 경쟁이 힘든 국가 중에 하나예요. 이 땅덩이도 작고 인구는 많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고생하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로 나오게 되면 정말 많은 기회와 재밌는 것들 세상에 널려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그걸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대신 꼭 유념해야 될 건 실패를 최소한으로 줄여서요. 왜냐면은 성공을 하지 못해도 실패가 없으면 우리 계속 성공이 나올 때까지 도전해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실패하지 않게, 우리 실패하지 않게 다 같이 잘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